형님.
빠킹님이 걸렸어요. 빠킹님이. 아빠킹님이죠. 피콜로네, 피콜로. 원, 원, 투, 마발. 유후!
유후!
맨날 극장판 위기에서 이제 뭐냐 구세주 마냥 등장하는 피콜로. 하지만 현실은 어림도 없지. 아이 젠장. 조금은 실력 있는 녀석이 나타난 것 같군 하면서 맨날. <laughs> 어, 한 번 더. 아이고. 한 봤는데 아이씨 불쌍했어. 한 번요. 이렇게. 어퍼. 아씨, 아깝다. 벽이 안 부서지냐 왜? 나이스. 잡기 푸시나요? 어, 위험해요. 오케이. 나름 길게. 오케이, 허치면 양발. 우탕탕. 일대기 다당이. 아이고, 이게 벽이 안 닿네. 양발이. 요거 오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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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야. 다행이야, 세게 안 들어갔어. 어, 괜찮아 괜찮아. 이번 라운드까지는 뭐 괜찮아요. 이번 라운드까지 괜찮아요. 어, 괜찮아 괜찮아. 어, 못 풀었다. 다행이다. 후후. 원투를. 와, 이게 이게 아, 벽이 없어서 했는데. 다행이야. 하단.
쭈빼기.
오케이야. 연승 미션 날아갔다고? 나는 연승 미션 같은 거 없잖아요. 부럽다. 연승 미션 같은 것도 걸어주고. 난 연승 미션 없거든요. 어퍼컷. 아, 젠장. 연승 미션 날아가가지고 화풀이 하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어, 잡, 잡혔는데 진짜. 어, 좋았어. 어, 제가 지금 확인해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조금만 이따가 반응해드릴게요. 원투. 아, 진짜. 인생 성공신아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플 것 같은데? 어? 흑살? 아, 왜 안 되네.
아, 더러워!
더블 점발. 이번 판 날리더라도 시간을 최대한 끌어야 됩니다. 시간 최대한 끌어야 돼요. 너무 가까웠어.
오케이, 페이크죠. 오면 엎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어? 아이고 아이고 까비. 괜찮아. 이 정도 어디야? 하단이요. 어퍼. 이거 찍어준 다음에 뒤로 일어나주세요. 그렇죠. 이야호! 이야호! 이야! 아니야, 설마 이걸로. 신나지마. 오케이. 아, 신난다. 어쩔 수 없다. 아, 신나요. <laughs> 신나네요. <laughs> 시작 어퍼. 어, 시작 진기와요? 어, 이건 엄청난 대시 어퍼를, 아, 대시를 어퍼를, 대시를 어퍼로. 아, 나 말 꼬이는 거 봐. 어, 어, 내 머리. 저스트 안 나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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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신콤보스 어퍼컷. 어? 어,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못 맞췄지롱.
난 썸머. 우후! 이야!
유후!
양잡스. 어, 잘 풀었어. 요거, 요거. 와, 어떻게 알았지? 삑살, 삑살, 삑살. 그렇게 좋은 콤은 아닌데, 아, 잠깐만, 상황이 좋다. Oh my god. 어, 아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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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좋아요. 어퍼컷. 어, 어우, 씨, 깜짝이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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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밀어. <laughs> 당하느니 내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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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렇지, 야. 따담빰. 일대기. 악마발. 질러. 버려. 좋아요. 어퍼컷. 오, 온다. 이거 기다린다. 내가 대시 해가지고 뻘짓하기를 기다리고 있는 제스처거든요. 이렇게 하면 돼. 다이브. 프로. 어퍼. 레드 한다. 레드 한다. 아씨, 양잡했는데. <laughs> 어퍼컷. 날라차고요. 쿵따. 일대기 넣어주고요. 스뚜뚜뚜뚜뚜뚜. 좋아요. 인생성공 신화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음, 아, 튕겼다. 야, 씨, 야, 어, 어, 이게 튕김 엔딩이라니. 어, 이게 튕김 엔딩이라니. 으, 씨.
아빠킹님 안녕하세요. 방금 로우입니다. 어, 튕겼네요.
바로 와라. 이후로 아빠킹의 포를 <laughs> 하는 사람. 아, 예. 안녕하세요.
빤스런 아닙니다.
형님들. 아, 네.
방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덕분에 살았네요. 강등 될 뻔했는데. 나이스! 아, 강등 막았고요.
고생하셔요.
<laughs> 아, 당연히 빤스로 아니죠. 왜냐면 그 상황이 이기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어, 잘한다. 옛날에도 오프라인 때 꽤 많이 게임했는데, 그죠? 세븐 오리지널 때인가?
우리 때 많이 만났죠.
그때 옛날에 한창 게임했었는데, 조우님이랑.
저도 방송 중이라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오리 때, 맞죠?
고생하세요.
그때보다 더 잘하시네. 깜짝 놀랐어요. 슬라이딩 속도가. 아예 들어왔어요.